왜 잠만 자나?
그니까요. 빠빠 먹을 시간이에요. 간호사 선생님이 너 이제 먹여야 된대요. 일어납시다.
얘가 날개가 한 여기까지 오게 뒤로 넣어주면 되거든. 아, 대충 넣고 더 올려줘.
저 다리를 좀 펴주세요.
절대 안 피. 미국 병원은 출산하러 올 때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crib 같은 거에다가 기저귀도 두 팩 주고 물티슈, 그리고 손수건, 그리고 옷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속싸개도 한, 한 여섯 개 준 것 같은데 빨래 넣는 공간이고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서 쓰고 옷이나 뭐 이런 건 다 집에 가져간다고 하네요. 기저귀랑.
아, 이거 이렇게 아픈 게 정상인가?
<laughs>
젖꼭지가 너무 아픈데.
뜯어져 나갈 것 같아?
어.
저기 겁나 피곤해 보이는 사진발.
어, 좋아. 리얼이야. 나 유인대가 나오고 있나? 아, 배 아파.
어이구,
거,
이쁘네. 아이고.
거. 애기 예뻐?
응.
No. 나 이거 먹어본 적 있어. 전에 입원했을 때. 저 흰색 죽 같은 거에 속아가지고. 아, 맛있는 거 먹고 싶다.
폼프레트 그 수프랑 그렇게 먹는 것도 되게 맛있는데.
아니, 미국 사람들 덩치도 큰데 이거 먹고 어떻게 살아? 양이 너무 적은데?
그러니까 나 되게 그거 궁금해.
응, 어제 스파게티도 정말 끊임없이 배가 고프네. 언제 먹을 수 있지, 이런 거는? 한 육 개월? 십 개월?
육 개월 되면 먹을 수 있어?
몰라. 오빠, 애기, 애기 알사탕 됐어, 볼.
자, 그냥.
<laughs>
뭐, 무한 잠이야, 그냥.
아, 웃겨. 음, 음, 진짜. 콧구멍 안에 아무것도.
어? 어, 뭔가 폭발하는 느낌이.
부룩, 부룩했나요?
빵 꾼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기저귀 열자.
되게 예뻐.
음.
오빠 닮았을 것 같아. 나, 나도 귀처럼 뭔가 나랑 똑같은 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되게 뿌듯할 것 같다. 어때? 귀 똑같은 거 먹으니까.
응? 귀랑 눈썹은 난데.
너무 예쁘다. 기저귀 고수가 되신 아빠한테 기저귀 갈이를 받아볼까요?
일어나 볼까요? 일어나네요. 일어나 볼까요? 어이구, 뜨끈뜨끈하네. 겨드랑이가. 어이구, 또 많이 쌌네.
어머 어머 어머, 또 앞으로 침범했네. 그래, 아까 힘을 많이 주더라고. 근데 색깔은 되게 까만데 냄새가 하나도 안 나네.
어, 초록색. 빠빠 먹으러 가자.
빠빠 먹자. 살살 해라.
Scared too?
I'm sorry.
No, don't be sorry.
어제는 닭가슴살 햄버거고 오늘은 소고기 패티 햄버거입니다. 어제보다 그래도 좀 나은 게 감자튀김도 나오고 하네요.
아침 먹고 분명히 양치하고 잘라 했는데 왜 점심이 나오지?
음. 병원 카페테리아에서 간식을 사왔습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네이키드.
웃겨.
점점 피폐해져 가고 있군.
너무 아파. 아, 지금 기저귀 갈고 있어. 똥, 똥이 또 많이 나와가지고. 어, 왜. 이렇게 눈 크게 뜬 거 처음 봐. 분유 먹고 눈 떴어요. 모유가 부족했어요. 십칠 밀리리터 먹었어, 십칠 밀리리터. 어떡해. 어머, 얼굴이 너무 달라 보인다. 우와. 귀여워.
보자.
분유 먹어서 잘 자겠네. 진작 줄걸. 약 먹고 행복했다, 그래도. 어. 너무 말똥말똥 쳐다보는 거 아니야? 신생아 코 고는 소리.
진짜 이틀 만에 얼굴이 많이 바뀌었네.
응. 어, 바뀌어. 어, 어, 귀여워. 오, 오. 음, 맘마 줘, 맘마 줘.
꿈에서도 먹고 있어.
응. 하나도 안 닮았다.
응. 귀 말고는 닮은 구석이 없어.
응.
누구지? 내 몸에서 나온, 나온 건 맞아, 근데. 동시대에 태어난 동양인이 없어, 여기 병원에.
맞아.
바뀌었을 리가 없어.
동양인 한 명도 없더라. 응.
손가락 집어넣고 싶다. 보잉. 짠. 드디어 샤워.
어? 기저귀 깔고 있는 줄 알고 계속 말을 걸었거든?
응.
근데 오빠, 오빠 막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제서야 일어나더라고.
응.
진짜 안 깼었어?
응, 안 그랬어.
헉, 너무 신기하다. 진짜 많이 울었는데.
폭삭 늙었다.
복상 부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설마 또 배고픈 거야?
이번 삼 일차 아침입니다. 짠! 팬케이크하고 무슨 소세지 같은 거랑 그 다음에 감자.
Oh, um, let me give you a prescription for some all-purpose nipple. It will get better. It does. Make sure you see the lactation nurse, okay, before you leave today. And you've got pain medicine. You're anemic. So I'm so sorry. I'm so sorry. I've got medicine for you for pain. Or someone already sent it yesterday. Yeah.
또 찌찌 주세요. 이게 웬만한 건 배부르고 다이퍼 갈아주면 되는데 절대 울음을 안 그러지.
먹고 싶은 건 절대 울음을 안 그치네.
살짝 그쳤다가 또 살짝 낼름 약간 이거 하거나 하고 바로 그냥 그치야.
아, 어, 방구 꼈어요. 아주 저 밑에서 진동이 올라오는데요?
똥 싸니까 또 배고픈 거야.
아, 그래?
똥 겁나 쌌어. 아, 안 됩니다.
너무나 쉽게 조용해지네. 나만 아프면. 음.
이제 아빠 엄마 차별하기 시작한 거야.
하, 오지도 않아.
엄마한테만 이제 있고 싶어 하는 거지. 드디어.
아, 네. 배가 점점 나오고 있어. 와, 이사 가요? 아휴, 이틀이 아주 순식간에 가는구만. 얼굴이 맨날 맨날 살짝씩 바뀌네. 아이고, 모자 벗겨졌다. 카시트 가져왔습니다. 근데 어제 hearing test
이거 지금 낄 시간 아니야?
음, 너무 울어서 못해가지고 또 오셨는데 잘해라, 집에 가게.
응. 나랑 똑같이 이제 걔는 to go 해가지고 디너 박스 두 개 이렇게 쌓아가지고 가고.
음, 다들 그러면 엘리베이터 앞에서 음식 들고 있는 거야.
어. 그리고 딱 마주쳤을 때 이 밴드를 보면 아, 아빠인 걸 알 수 있지.
아,
핑크, 다 핑크 카트 주나 봐. 밖에 나갈 때는.
아, 그래.
다른 사람도 다 그거 받나 봐. 그러니까.
아,
걔는 내려놓고 오는 거고 나는 짐 싣고 가는 거고 그런 거지.
어. 아, 그래.
아, 근데 걔는 엄청 비장한 표정이고 둘이 눈 마주쳐서 인사하고 카시트랑 오는데 어떤 백인 남자애가 엄청 약간 씩 하고 웃더니 congrats 하고 가.
아, 진짜. 오빠, 우리도 이렇게 말자. 진짜 세상 얌전하게 테스트 끝냈어. 이렇게 마니까 더 편안해 보이던데?
아니, 난 이게 다리가 지금 어디가 있는지도 모르겠어.
다리 여기 있네. 어, 나도 잘 모르겠다. 헉, 너무 귀엽다.
어, 뭐야, 입술이 좀 커졌다, 어제보다.
어, 그니까 매일매일 얼굴이 바뀌어. 입술 되게 예쁘지 않아?
응.
아이고, 더 작아 보이는 거. 마지막 밥을 먹고 있을게. 잘 자고 있어. 주무세요.
일 차 마지막 점심밥입니다. 닭가슴살하고 이건 단호박 뭐 으깨놓은 건가? 퓨레? 아, 이 알 수 없는 죽같이 생긴 것도 있습니다. 짠. 삼 일 있다가 밖에 나가서 햇빛 보니까 동굴에서 나온 듯한 느낌이었어. 응.
Ready to go?
예.
How it fits on baby. Sometimes you end up having to take these off until baby gets a little bigger.
음. 오케이.
Um, but then if you want to unwrap, unwrap him.
진짜 작다.
Oh my goodness. Oh.
와.
We know it. Oh my goodness.
찌그러졌어.
잘 잔다. 다행이다. 안 울고. 전자 처방전 두 개에 작은 처방전 두 개에 큰 처방전 하나를 챙겨가야 됩니다.
저쪽으로 해야 되는데. 오, 오, 오. 야야야야야야. 샌디. 샌디, 잘 있었어? 어이구, 털 많이 쪘네. 털 쪘어, 털 쪘어. 응?
아니, 왜 이렇게 살쪘어? 제가 샌디도 목욕한테 갈까?
샌디 왜 이렇게 낯설지?
와.